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 삶 안에 빠르게 들어온 유튜브와 줌을 통한 대규모 콘퍼런스, 지난해 초만 해도 낯선 일이었는데요. 그 길을 열고 사역의 가능성을 제시했던 킹덤 콘퍼런스가 올해도 열립니다. 김현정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모든 것이 멈춰져 있던 지난해 팔월, 열다섯 개 국가의 천이백 명의 청년들이 줌을 통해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며 청년 사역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모든 것이 닫혀있지만 주님은 골방 가운데 침투하실 수 있다. 주님은 코로나 이전에도 주님이시고 코로나 이후에도 주님이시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어, 했는데 줌으로 하다 보니까 쌍방향 소통으로 하면서 아, 특별히 은혜에 감동 오는 사람들에게 한 명씩 기도해드리고 또 좀 이렇게 축복해드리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 시간에 펑펑 우시더라고요. 이거 오프라인 때는 못하는 거거든요.
이러한 은혜의 감동들을 묶어 최근 벼랑 끝에 서는 믿음이라는 책으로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이 은혜의 감동을 재현할 또 한 번의 킹덤 콘퍼런스가 일월 십팔일부터 이십일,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됩니다. 새로운 시대 불변의 복음을 주제로 하와이 열방대학 폴 칠더스 총장 등 새 시대를 선도할 세계적인 영적 지도자들이 연자로 참여합니다.
세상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은 바뀌지 않는다. 청년들아, 다음 세대들아, 강하고 담대해라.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됨을 선포해라. 쭈뼛쭈뼛 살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께 삶을 드려야 된다.
찬양, 말씀 선포와 함께 지난 콘퍼런스 때 각별한 은혜가 있었던 중보기도 시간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황 대표는 이 시대 청년들의 영적 선배들인 부모 세대들의 참여도 함께 요청했습니다.
다음 세대 청년들 살려내기 위해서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장로님들께서 함께 힘을 좀 모아주십시오. 그리고 이 컨퍼런스에 동참해 주십시오. 함께 들어오셔서 함께 은혜 받으시면서 청년과 다음 세대를 위해서 축복해 주시고 또 기도로 함께 해주신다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